오늘은 1인 미디어 제작을 위한 간단한 장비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인 미디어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 뿐만이 아니라 요즘에 이제 온라인 교육을 하시는 분들 많은데 자신의 강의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도 오늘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보시면 이제 USB 마이크가 있고, 그 다음에 웹캠 카메라가 있고, 그 다음에 노트북이 있죠. 그래서 이 정도 장비만 있으시면 이제 자신만의 컨텐츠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트북 안에는 OBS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깔아 놓으시면 좋습니다. 간단하게 OBSstudio 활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장면이 있고, 그 다음에 소스 목록이 있죠. 장면 목록은 어떤 카테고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소스 목록은 그 장면 하나하나를 어떻게 디자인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사의 얼굴을 보여줄 건지, 아니면 자료 이미지를 보여줄 건지, 아니면 PC 화면을 보여줄 건지 디자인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설정에 가셔가지고 기본적인 설정을 해주시면 좋은데, 이제 출력에서 녹화 경로를 조금 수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녹화 형식을 MP4로 바꿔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디오에서는 요 보조 마이크가 중요한데 여기에서 내가 사용할 이 마이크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못 설정하면 또 음질이 제대로 안 들어가니까 내가 사용하는 마이크를 설정을 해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장면을 설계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장면 1에다가는 소스 목록에 제일 중요한 비디오 캡처 장치를 먼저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장치에서 이제 내가 사용하는 카메라인 웹캠 카메라를 설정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은 이제 내 강사의 얼굴, 크리에이터의 얼굴이 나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면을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두 번째 장면, 장면 2에다가는 좀 다른 거 미디어 소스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 PC에 있는 하나 미디어 소스를 불러와 볼게요. 동영상 하나를 교육자료로 활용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미디어 소스를 불러오시면 됩니다. 장면 3 하나 더 만드셔가지고 여기에다가는 디스플레이 캡처를 하시면 뭐냐면은 내 PC 화면을 이제 녹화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PC에 있는 뭐 PPT 파일이라든지 이미지 파일이라든지 한글 문서라든지 모든 것들을 다 캡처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녹화를 누르고 강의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녹화 중단만 누르면 바로 MP4 파일로 영상이 출력이 됩니다. 이 정도만 갖추시면 유튜브 컨텐츠도 만드실 수 있으시고 여러분의 강의 영상도 멋지게 만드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럼 오늘 배운 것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